나오시면 안 돼요.
비상계엄을 막은 것은 피땀으로 이룩한 자유민주주의 시스템과 이를 삶에서 녹여내고 실천해온 국민들이었습니다. 당시 여당 당대표로서 계엄을 미리 예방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국민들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으로 나라를 망쳤다면 이재명 대통령은 딱 계엄만 빼고 나쁜 짓 다 해서 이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끝으로 상처 입은 보수 지지자들께 말씀드리고 약속드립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절반 그 이상을 바치고 있어야만 대한민국이 건재할 수 있고 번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고맙습니다.